제가 지금 전변이 꽤 많이 모였거든요. 패키지를 좀 무리하게 준비를 했어요. 전설이랑 뭐 이제 신화 도전을 해보려고. 컬렉션 같은 경우는 좀 비어있는 맛있는 것들 하나만 나와도 또 맛있는 것들이 좀 꽤 있기 때문에 전설이 나왔는데 억지로 돌려가면서 신화 도전은 안 할 거고, 그리고 억지로 돌려서 컬렉을 채우려고 하지도 않을 겁니다. 그래서 나오는 대로 전설 컬렉을 채우고 신화 도전을 할 생각이에요. 그래서 바로 뽑기를 할 건데 확률 한번 볼까? 자, 그래도 뽑기가 생각보다 확률이 높거든요. 대충 전설이 자연빵으로 나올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. 아무튼 기대값이 어느 정도인지도 좀 보고 영웅 같은 거는 좀 잘 나올 거예요. 제가 신화도전을 욕심내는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. 이제 신화, 이제 폭주 때문인데 신화 변신에만 이게 붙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좀 체감해보고 싶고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목표입니다. 준비된 루비는 이십칠만 루비고 여기 게임은 네, 사천 루비에 십일만 원입니다. 출발할게요. 자, 그래도 이십칠만이면은 전설이 한 세네 개는 뜨겠지? 자연산? 갑니다. 스킵하면서 빠르게. 아, 뽑기에서 희귀는 좀 진짜 잘 나오는 편이야. 고급 이상만 나와. 어? 이런 경우가 흔치 않아요. 하나는 꼭 나오거든, 웬만하면. 희귀는 진짜 잘 나와요. 뽑기가 좀 잘 되거든. 많이 나와가지고 신화 좀 보고 싶다. 팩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컬렉이 별로 맛이 없단 말이야. 이게 뜨겠어 하고 합성 눌렀는데 한 번에 떴거든요. 확률 십 퍼센트. 그리고 지금 신화도전은 한 사 트 정도 했을 겁니다. 사 트 정도. 이제부터 슬슬 연타로 좀 꽂히겠지, 까비. 세 개가 한 번에 돌아가면 좀 그래도 높은 게 뜰 확률이 좀 있지 않나. 전설 자연산. 아, 영웅. 영웅도 괜찮아. 돌아갈 때 좀 그래도 기대는 해볼 만해. 확률이 그래도 꽤 높은 편이니까. 좋아요. 아, 뭐 아직, 아직은 괜찮아. 근데 영웅 벌써 두 개면은 뽑기가 지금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하거든요. 하, 이 세 바퀴 돌아갈 때 뭔가 하나, 어? 약간 이탈하듯이 노란 번개가 딱! 아, 까비. 이제 하나하나 두 개 들어갈 때, 돌아갈 때보다 이 세 개, 어? 오케이. 방 한번 갈아타자. 야, 벌써 오만 루비를 태웠어? 자연산 전설 뽑을 때 요 자리에서 돌아갈 때 나왔거든? 이제 하나 주실 때 되지 않았나? 어? 자연산 전설? 어? 영웅도 좀 안 나왔네? 이건 좀, 어? 좀 조, 조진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때쯤 되면 전설 하나 줘야 좀 힘이 나지. 어, 아, 깜짝이야. 이 파란색 번개만 아니어도 움찔움찔하는구나. 지금 시간 수련장 안에 들어와 있는데 여기 잘 준다고 해서 여기로 왔는데 여기 맞아요, 형들? 뭔가 잘 안 나오는데? 지금 영웅 세 개 먹은 거 아니야? 이거 한번 갈아타자. 길이 한번 할게요. 많이 썼어요. 이론상 십이만 루비당 하나는 나와야 돼. 이론상. 조졌다뇨. 아직 안 끝났잖아요.
야, 그래도 이십칠만 루비면 전설 세 개, 네 개 정도는 기대해볼 만하지 않아? 뭐 잘 나올 때는 밑장 뽑기로 칠천 루비에 전설 두 개 뽑았다는 사람들도 있던데. 어? 삼연타? 아, 이런 좋은 거 줄라나 보다. 아, 까비. 야, 노란 번개 한번 보기에 이렇게 힘든 거야? 선생님? 오, 오, 네 개. 아씨. 야, 그럼 네 개 돌아갈 땐 뭔가 기대할 만했다. 솔직히. 아, 좀 몰아주는 느낌인가? 지금 영웅도 좀 잘 안 나오거든요? 다 파란색이야. 혹시 내 기대치가 너무 높았나? 이제 뽑기 좀 잘 되는 편이었는데? 전설 하나 나올 때 되지 않았나? 희귀. 뭔가 주려고 몸부림치는 것 같긴 해. 어이씨, 이건 아니지. 여기가 아닌가? 이거는 좀 아니지 않아요? 전설. 이거 아니잖아. 그전에는 진짜 잘 나왔었단 말이에요, 형들. 그래서 뽑기 만만해가지고 몇 번 클릭하면은 전설 주길래 평균 내기. 아, 아, 운이 좋았었다? 여태까지는? 쉽게 뽑아갔다? 오, 쌍용호. 뭐, 요렇게 되면은 조금 마음은 편해지는데 이 정도로 안 돼. 이 정도로 복구 안 되지. 아, 근데 노란 번개 볼 때 되지 않았어? 전설. 노란 번개가 안 보이네? 녹차반 나오면 그냥 바로 길이 할게. 아씨. 이거 한번 그냥 가볼까? 이 방 느낌 좋은데? 어, 씨. 아예 그냥 상점까지 길이해버려. 영웅. 괜찮아. 이제 노란 번개가 기억이 안 난다. 노란 번개가 어떻게 생겼지? 어? 사면타? 어, 이거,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? 십오만 루비 태웠거든요? 하나도 안 나왔어. 영 점 일 퍼센트 아니야? 야, 씨, 전설을 하나도 안 줘? 갑분싸인데 이거? 열심히 모아놓고 한 보람이 없잖아. 선생님? 아, 근데 그렇긴 해. 뽑기가 잘 안 되는 날은 합성이 좀 잘 되거든요? 오리 좋아. 영웅 하나. 왜 그러냐면 이제 신화 같은 경우에는 천장이 없단 말이에요. 천장으로 합성으로 전설을 많이 만들어 놓고 뽑기가 잘 안 됐으니까 일 리터 안에 신화를 뽑는 거지. 잠깐만, 근데 전설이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이제 하나 줄 때 됐지. 뭔가 파란빛이랑 녹차만 보는 것 같아가지고. 영웅 영웅 개수라도 좀 많이 나오든가. 그래, 이런 식으로. 이게 맞지. 이제 좀 혈 좀 뚫렸나 보다. 근데 이론 진짜 어 이제 구만 루비 남았거든요? 이론상 진짜 십만, 십이만 루비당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자연산 하나도 못 보나? 오, 네 바퀴. 아, 좀 기대할 만했는데. 까비요. 까비. 하나.
야, 노란 번개가 이렇게 보기 힘든 거였어? 아, 아, 뭐 하나 꽂힐 것 같긴 한데 자연산 전설이 이렇게 힘든 거였구나. 여태까지 어떻게 먹었노? 녹차 뜨면 바로 길이할게. 아, 씨, 길이할게요. 지금 영웅 개수도 솔직히 마음에 안 든 정도 같거든요? 넷, 여섯, 여덟, 아홉 개. 아홉 개? 영웅 고작 아홉 개? 슛? 여긴가? 아, 까비. 솔직히 노란 번개 두 번은 봐야 된다. 아, 까비. 아니야, 진짜 뜰 때 됐어. 희망을 잃지 마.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자. 요번에 또 녹차 뜨면 길이 한번 할게요. 아, 영웅도 안 주냐? 이러면 뽑기 안 하지. 두 번 연속 안, 선 넘지. 형들 오만 육천 남았거든. 자연산 전설 하나도 안 뜬다고? 자연산 전설이 하나도 안 떠요? 제가 좀 낮은 확률이 좀 강한데 안 나올 때 이십만 한 개도 안 나왔었다고? 두 개. 영웅. 영웅도 뭔가 진짜 안 나온 느낌이야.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. 열한 개. 제가 이전에 뽑기 할 때는 이만에서 오만 사이에 하나씩은 먹었던 것 같거든? 전설을? 야, 오늘 뽑기 근데 좀 조진 것 같다. 갑자기 어지럽네요. 이거 안, 전설 못 먹을 것 같아, 자연산. 아, 진짜 자연산 하나 못 봐? 어, 이제 거의 무과금 났는데요, 이 정도면? 어지럽다 좀. 합성해서 잘 뜨면 돼. 자, 여기선데 천장이 얼마나 쌓이는지, 천장 몇 개나 받는지, 영웅을 합성도 몇 개 되는지, 확률은 십이 퍼센트. 열한 바퀴니까 하나 이상은 무조건 나와야 돼. 하나 이상은. 하나? 두 개? 어, 두 개면 괜찮아. 나쁘지 않아요. 이번엔 모두 여기. 슛. 두 개. 아, 근데 우선 합성은 나쁘지 않다. 합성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, 지금. 번갈아 가면서 해준다. 근데 또, 세간, 오, 하나. 세간에는 영웅 합성할 때 세 개씩 하라는 말도 있어. 이번엔 하나. 지금 천장 하나 받았고, 하나. 합성을 이렇게 하라는 소리가 있거든요. 세 개씩. 어? 이렇게 하라는 소리가 있거든요. 이게 맞네. 어, 두 개. 만약에 꽝 나면은 세 개씩 한번 또 해볼게. 오, 요번엔 세 개. 합성은 근데 진-, 진짜 잘 되고 있는 것 같거든? 거의 끝나가요. 어, 꽝?
세 개씩 맞아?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? 천장 세 개째. 삼삼삼. 오, 하나. 삼삼삼. 삼삼삼. 오, 두 개. 이 정도면 잘 나왔지? 마지막. 한 번 더 되나? 한 번 더 되나요? 까비. 여섯, 여덟, 열. 합성으로는 열네 개. 천장으로 세 개. 우선 싹 다 받겠습니다. 싹 다 하고 하나씩? 아, 좀 떨린다. 여기서 좀 잘, 잘 떠야지 신화 좀 도전도 하고 하거든요. 지금 이벤트 하고 있어가지고 확률은 이십 퍼센트야. 그러면 일곱 개니까 하나는 무조건 뜰 거고. 갑니다. 이십 퍼센트 충분히 뚫을만 하거든. 일곱 개. 만약에 두 개 뜨면, 두 개 뜨면 세 마리야. 그럼 신화 이트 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다섯 번 실패하면 천장으로 전설 한 마리 먹을 수 있거든요. 아, 좋아. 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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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중복. 우선 신화 일 트는 가능해. 아, 까비. 아래쪽 두 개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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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 말해. 직원이지. 우선, <laughs> 나, 나, 나 왜 떨, 떨려가지고 너무 좋아서 말, 말을 똑바로 못하네? 남자는 좌지. 아, 까비. 아니지. 왼쪽에서 두 개 먹었잖아. 오른쪽도 좀 챙겨. 슛! 역시 센터인가? 하나는 먹겠죠? 제발. 세 개. 됐어, 됐어. 자, 이러면 컬렉 차는 애 합성으로 세 개면 우선은 상타치. 아, 바샤르 컬렉 괜찮아. 자, 그랬죠, 형들. 뽑기에서 말아먹으니까 합성에서 잘 됐다. 그리고 영웅, 이제 영웅 한 바퀴 돌리면은 천장으로 전설 한 마리 추가. 뜨든 안 뜨든. 한 마리 더. 오케이. 천장이 오히려 더 깔끔해. 자, 그러면 바샤르는 컬렉 채우고 나머지 두 마리 받아가지고 신화 이트 갑니다. 십 퍼센트거든요 확률이. 아, 뭐야, 이거 두 마리씩 들어가는 거잖아, 그치? 자, 형들, 이것도 한 번에 가요? 하나씩 갈까요? 한 번에 갈까요? 끼임은 솔직히 좀 저는 반반이에요. 열고 좌딱 우딱? 그냥 그게 제일 깔끔한가, 형들? 뜸 안 들이고 바로 갈게요, 형들. 좌딱 우딱 갑니다. 좌딱 우딱 좌딱 우딱. 빨간 번개, 빨간 번개. 오케이, 괜찮아. 어, 잠깐만, 바로 들어갔네? 변경으로 안 갔고, 어, 끝, 끝났니? 타이탄으로 뭔가 찾는데? 명중천? 아, 게이득이야. 나쁘지 않아. 근데 명중천 챙겼어요. 명중천에 오늘 회피 확정되기로 안 들어갔네? 괜찮아요. 명중이랑 천 조만간에 <laughs> 패키지 사면서 또 루비 열심히 모아, 모아볼 건데 도슬이 요번에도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? 다음에 할 때 막 도슬 파티 이루어지는 거 아니야? 이제 보니까 이제 컬렉도 다섯 개밖에 안 남았네. 신화도전 육 트는 이렇게 마무리 됐는데 뭐 <clears throat> 아, 너무 폭주 너무 써보고 싶었는데 얘네가 가진 능력치도 능력치인데 폭주를 너무 써보고 싶었거든요. 조만간에 try하는 날이 있겠죠. 까비오.